자, 카라인이 한번 시작하자마자 길게 차봤는데 지금 골문에 야신상을 수상한 키썸 선수가 있기 때문에 흰금포는 또 쉽지가 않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경기당 평균 실점이 일 점 이이라는 사실, 이 기록 자체가 이 키썸 골키퍼가 얼마나 좋은 골키퍼인지를 이 골때녀에서 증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이 양팀 골키퍼가 이 최고의 골키퍼를 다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골이 나지 않겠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인데요.
예.
아, 근데 키썸 대 캐시도 볼만하네. 누가 누가 실점하냐. 그래, 키썸 대 캐시.
자, 원더우먼의 공입니다.
헤이!
김설이 공간으로 밀어줬습니다.
우와!
소유미 선수의 터치가 있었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카라인이 준비하는 월드클래스의 킥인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들어가, 들어가.
자, 반대쪽에 나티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 나티 선수 상당히 먼 거리에 있는데 전달될까요?
오, 소유미. 오, 소유미.
너무 강하게 맞았습니다. 소유미가 몸으로 막아냈고요. 소유미 뺏어냈습니다. 김희정. 자, 끊었습니다.
자,
자, 끊었습니다.
자, 자, 슛!
나티!
오!
어, 나티!
자, 슛! 오!
어, 키썸이 잘 걷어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정비, 정비!
자, 지금은 김희정의 이 패스를 인터셉트한 이후에 바로 슈팅으로 연결한 이 나티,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가영! 아니, 안 돼! 언니, 언니 안 돼.
예.
언니 가, 가.
자, 나티의 킥인.
때려, 때려!
그렇습니다. 오, 카라인!
카라인 길게 때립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카라인, 너무 높게 차지 말고 밑으로 차면 돼.
오케이, 괜찮아. 그렇게 차 계속.
자, 단두대 매치에서는 이 초반에 경기장, 경기 분위기를 가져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잘했어, 잘했어.
예.
수비가 강해. 골키퍼하고 여기도 골키퍼 강하고 여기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 전력상으로는 월클이 좀 낫지. 한 사 리 정도로.
가영! 가영! 가영 고! 가영 고! 가영 고!
길게 처리합니다. 김가영 쪽입니다.
가영 고!
김가영. 김가영 쪽입니다. 김가영. 자, 좀 측면으로 굴러갔고요. 그대로 벗어납니다.
아!
키썸이 볼을 잡자마자 이 김가영이 즉시 지금 나가는 모습, 이것이 다 이제 전술적으로 약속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거든요.
가영 고! 가영 고!
예.
자, 기본적으로 월클은 볼을 잡았을 때 이 빌드업을 시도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고 있고,
잘 줘야 돼, 잘 주면 돼. 잘했어, 잘했어.
예.
유미야, 유미, 카라인 잡으면 이 중 계속 앞에 주잖아.
반면에 이 원더는 어, 월클의 볼을 뺏었을 때 빠르게 역습으로 나가는 그런 형태의 지금 축구를 하고 있어요.
여기 길을 잡아주라고.
예.
상당히 많은 준비를 하고 나온 이 두 감독의 전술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카라인, 카라인 나가, 카라인 나가, 카라인 나가. 캐시야 벌려, 캐시 벌려, 캐시 벌려.
예.
오늘 오늘은 진짜 조재진 김병지 어떤
누가 더 센가? 그게 나쁜 의미.
그, 그
와칸다 forever. 그래.
캐시,
준비해. 여기서 준비해. 여기서.
카라인. 어, 카라인.
걷어내, 걷어내!
소유미가 앞에 가로막습니다.
걷어내!
김희정 전진 패스를 해봤지만 잡지 못합니다.
언니, 가, 가, 가. 패스, 패스!
카라인.
오케이.
자, 빼냈어요.
가!
자, 자,
나티 카라인 쪽. 하지만 소유미가 또 한 번 처리합니다.
잘했어, 카라인!
오늘은 캐시 선수가 또 공을 몰고 그라운드 중앙까지 올라오는 그런 장면은 보지 않겠죠, 이번엔?
자. 오늘 김병지 감독은 재미를 아니라 승리를 택했던 전술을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 실리주의로 가는 건가요?
오케이.
잘했어, 카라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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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언니 카라인 주면 바로야.
월드 클래스의 kick-in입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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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김희정과 사오리, 김희정과 사오리 맨투맨을 지금 붙고 있는데요.
몸싸움을 아주 치열하게 벌이고 있어요. 자, 나티가 준비하고 있고요. 사오리와 엘로디가 아주 바쁘게 움직입니다.
지금!
자, 올라갑니다.
카라인!
오!
오!
자, 올라갑니다.
카라인!
오!
오! 키썸 어지간해선 뚫리지 않습니다.
던져 던져!
키썸, 자, 길게 처리. 김가영 따라갑니다. 김가영.
나도 나 따라만 가, 따라만 가, 따라만 가.
김가영 따라갑니다. 김가영.
자, 역습인데요.
엘로디가 따라왔습니다.
내 거!
자, 엘로디가
자, 역습인데요.
내 거!
따라왔습니다. 자, 높은 위치에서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점! 역습이면
자, 지금 보면 이 조재진 감독이 역습에 대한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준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